아, 붙고 싶지 않아. 아, 진짜 너무 떨린다. 미치겠다. 아, 1125명 봤네. 내가 마지막일 것 같아. 지금 시간은 오후 6시 51분이고요. 아, 진짜. 아, 진짜. 탁자 조회 바로 가기. 수험번호. 아. 죽을 것 같은데. 아, 손이 너무 떨려. 아, 나 죽는 거 아니야? 엄마, 나 본다! 엄마랑 같이 보기로 했거든요. <laughs> I'm ready. 아, 어떡해. 아, 봐야 돼? 결과는 이미 나왔어. 어쩔 수 없지. 어떤 결과가 나오던 받아들이는 거야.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아, 입시만 몇 번째야.
은정아, 엄마 입시 옆에서 몇 번을 봐.
<laughs>
나도 너무 힘들다.
고생 많았다, 진짜.
응, 나도 심장이 지금 몇 번을 튀는지 모르겠어.
<laughs> 엄마도 떨려?
잘. 갑자기 두근두근 해지고 있어. 괜찮았는데.
본다?
봐야지. <laughs> 안 볼 거야? 봐야지. 보긴 봐야지.
하나, 둘,
응. 셋. 눈 감았다 또.
셋!
됐어? 어머, 됐어. 어머, 됐어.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머. 그려. 아이고, 그 어려운 걸 했네. <laughs> 또 해냈네. <laughs> 아이고.
아, 붙을 줄 몰랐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힘든 걸 또 해냈네. 세상에. 아유, 축하해, 우리 딸. 아유.
나 진짜 붙을 줄 몰랐어.
좀 반신반의하긴 했지, 많이.
안 될 줄 알았어.
됐다, 됐어. 이제 또 시작이다. 됐어, 인정할게.
아, 대박.
잘했어.
아, 무슨 일이야.
그러게. 아이고, 잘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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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합격 통지서 나왔어. 아, 대박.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아, 제 생각지도 못했는데. 아, 와, 진짜, 와, 이 짜릿함을 진짜, 와, 얼마만에 느껴보는 거야. 진짜 편입 때 뺨치게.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서강대에 뼈를 묻을게요. 서강대 사랑해, 진짜. 아, 진정이 안 되네. 아, 진짜 지금 손이 벌벌 떨려가지고. 아, 진짜. 아, 근데 합격이 개 작게 나오니까 더 쫄려. <laughs>
왜 유유유유한 거야? 어?
슬퍼.
왜 슬퍼서?
울었어.
왜 울었어?
너무 좋아서.
울어서 유유유 되는 거야?
너무 좋아서 울었어.
응. 아, 아빠는 될 줄 알았는데, 막 편안하게.
아, 그 당사자는 힘들다고.
그럼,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조용히 있었잖아.
난 붙을 줄 몰랐어.
기대한다고 하면 또 부담될까 봐 가만히 있었잖아. 걱정 안 했어. 하나도 걱정 안 됐어. 오늘 몇 시쯤 연락 올라나 기다리고 있었어.
아, 너무 떨렸어.
음, 음,
진짜 손이 벌벌 떨렸어.
그러니까. 어쨌든 정말 큰일 했다. 꼭 두 명 되는 데만 되다.
<laughs>
대학도 편입도 두 명 되는 거 되고.
아, 힘들다, 진짜. 진짜 입시 끝인가?
그러니까 그게 그 길인가 보다.
이제 박사만 안 하면 입시 끝이야.
길인가 보다.
<laughs>
좀 이따 가면서 전화할게. 엄마랑 같이 저녁에 먹자.
조심히 와. 나영 언니가 붙을 줄 알았대.
아, 그렇게 다 말할 수 있어.
<laughs> 맞아. 붙고 나니까 이제 다 붙을 것 같았대. 근데 당사자는 긴장의 끈을 놓칠 수 없으니까. 아, 위 아파.
오늘 오전 10시에 나왔대요. <laughs> 나 진짜 제일 늦게 본 사람. 이제야 좀 웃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마음껏 누려야겠다. 이 기쁨을. 친구한테도 연락하고. 저녁 뭐 먹지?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진짜 면까몰이라고 면접은 까보기 전에 모른다는 말이 있거든요. 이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조만간 면접에 관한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지금 목이 간 것 같아. <laughs> 컨트롤이 안 되네. 감사합니다. 어떡하지? 이 서강대에 절 한번 올려야 되나? 저 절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서강대 감사합니다. 서강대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학원 합격 축하 파티. 정말 오랜만에 초밥을 시켰고요. 아주 아주 비싼 초밥입니다.
영상을 건졌네.
하하하하하하.
편집비 못 건졌는데.
<laughs> 우리 우동까지 있고요. 아주 내일도 집에 초장이 없어? <gasps> 와, 난 초장 맛으로 먹어.
아니면 집에 사이다.
진짜 오늘 아니면 이렇게 비싼 거 언제 먹어요? 아빠 thank you. 내가 좋아하는 연어부터. 초장을 만들어 오셨어요. 우니 진짜 비싸서 못 먹는데. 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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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우니.
안 울어.
난 진짜 아까 결과 보고 엄청 대성통곡 해버렸어 또.
음,
편입 때 뺨치게 대성통곡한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게 땅바닥에 주저앉아 생겼어.
<laughs> 나는 공부할 운명인가?
그런 것 같아. 유튜브 주제가 되게 풍부해지겠다.
응, 난 그래서 내가 하고 싶었던 게 대학교 브이로그 그거 못 찍어서 아쉬웠거든. 학교 다 다니고 유튜브 시작해서 대학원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다. 와, 근데 학교 다니면서 편집 엄청 빡셀 것 같아.
학교 도서관도 이용해도 되고 그러잖아.
우리 학교 도서관 엄청 좋아졌어. 어메이징이야. 식물원 됐어. 왜 나 졸업하고 그렇게 예쁘게 꾸미냐고. 진짜 엄청 예뻐. 맛있지?
음,
뭐?
이거 참치 뱃살. 내가 이거 먹고 싶어서 이거 시켰거든. 응. 도로.
뭐야?
왜?
맛있어.
음,
뭐? 참치야?
음.
와, 미쳤다. 아, 미쳤다. 이럴 때 먹지. 또 언제 먹어?
나 타로 체험단 됐는데. 근데 나 이제 진로 고민이 끝나서 물어볼 게 없어. <laughs> 되게 고민 많았었는데 나 이제 고민이 없어. I'm so happy. 이번 주에 산 꽃, 어제 산 꽃. 예쁘죠?
눈물 나고 또 웃음 나고 Every time 다 그런 것 숨기지 못해. 거짓말 안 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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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매 순간 속에 매 감정 속에 한 장 한 장 가득 찬 쏟아지는 rain sunshine 늘 달라져 다. Oh, oh, love me, love me right now, money, money right now, love more. Love me, love me right now, money, money right now, love more. Always my ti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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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ways my time. Bring it up, bring it up, bring it, always my ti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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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ways my time. Bring it up, bring it up, bring it, always my time. Ooh, ooh, ooh.